페미니즘은 여성만을 위한 운동이라고 생각한다. 일부 남성들의 문제로 전체를 매도하면 안 된다. 젠더 평등은 이미 이루어진 상태다. 이 생각들에 동의하시나요? 그렇다면 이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주 프란이 선택한 콘텐츠는 책 남성은 여성에 대한 전쟁을 멈출 수 있다입니다. 남성이 여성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 무엇을 알게 될까요? 여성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된다면 무엇이 눈에 띄게 될까요? 저자 마이클 코프먼은 소득 격차, 유리천장, 신체적 정서적 폭력, 독박육아 등 여성에게 유난히 가혹한 사회적 차별과 편견을 마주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잘 보이지 않았던 남성 지배 사회의 본질과 남성의 특권을 알게 되는 거죠. 이를 인지하고 바꿔나갈 수 있어야 여성의 삶은 물론 남성의 삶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젠더 평등한 세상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요건은 무엇일까요? 저자는 가부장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경제와 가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평등하지 못한 경제구조가 만든 장벽, 한쪽에게만 의무적인 가사와 육아가 불평등을 유지하고 있다고 지적하죠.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모두의 삶이 존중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약 사십여 년 전부터 남성 페미니스트 앨라이로서 가부장제와 페미니즘의 목소리를 높여온 저자는 화이트 리본 캠페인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성 폭력의 심각성을 알리고 이를 근절하기 위해 남성이 주체가 되어 천구백구십일 년 시작한 국제적인 여권 보호 운동이죠. 이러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젠더 평등 운동에 남성들이 참여해야 하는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합니다. 저자의 이야기가 마냥 정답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성에 대한 전쟁을 멈출 수 있는 것은 남성이다라는 말은 지금 가장 필요한 이야기가 아닐까요? 오늘의 프란 코멘트는 저자의 한 줄로 대신하겠습니다. 남성에 의한 폭력을 멈추려면 남성의 침묵을 깨라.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 프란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에 구독 버튼을, 더 다양한 프란픽 영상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영상을 클릭해주세요.